자, 여러분 이제 백사십사 쪽 볼게요. What most people do 보시겠어요? 자, why are you influenced by these marketing strategies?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아, 제목부터. What most people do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엇을 하지? 라는 말이에요. 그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이란 뜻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볼게요. 자, why are you influenced by? 자, 여러분 be plus 피피 표현이 나왔죠? 자, 뭐뭐에 의해 영향을 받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by 이하에다가 뭐에 의해 영향을 받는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왜 너는 영향을 받니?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 표현 썼죠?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에게 영향을 주는 것도 있지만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be 플러스 피피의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왜 너는 영향을 받니? By these marketing strategies. 이러한 마케팅 전략에 의해 영향을 받니? What's going on in your head? What's going on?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 in your head, 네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What's going on in your head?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Well, 글쎄, when your brain is loaded with too many decisions to make, it may go on autopilot. 그랬어요. 자, 너의 brain이 loaded, be loaded with 그러면은 뭐뭐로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가득 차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뭐로 가득 차냐면 too many decisions. 너무 많은 decisions로 가득 차면, 결정으로 가득 차면, 찼을 때 to make 그러면 결정할 많은 것, 많은 결정들로 가득 찼을 때 it may go on autopilot. 그래서 이게 그것이 갈 수가 있대요. 뭐가? 여, 여, 여러분의 brain이 어떻게 될 수 있대요. Go on autopilot, 자동 저장 장치, 자동 조종 장치. 그래. 자동 조종 장치, autopilot 그러면 파일럿인데 자동으로 하는 거, 그죠? 자동 조종 장치가 돼버릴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너무 결정할 게 많으면, 그죠? 자동 조종 장치 모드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인지 더 읽어봅시다. Instead of Instead of deliberating, deliberating 그러면 deliberate 하면은 어, 신중히 생각하다, 깊이 생각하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Deliberate 그러면. 그리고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요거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 ing 붙여줬죠. 그렇죠? 명사의 무게를 갖는 애가 와야 돼요. 뭐 하는 대신에? 신중히 생각하는 거 대신에 you choose the easy way. 너는 쉬운 방법을 선택할 거라는 거예요. 당신은 쉬운 방법을 선택하고 그리고 make your decisions automatically 그랬어요. 자, 여러분 여기 and를 사이에 두고 choose하고 make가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너의 결정을 자동으로 어, 결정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쵸? 쉬운 방법으로 생각하게 돼버리고 그리고 자동으로 결정을 해버린다라는 말이 돼요. 그쵸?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many people may simply assume, 많은 사람들이 간단하게 assume 하면은 가정하다 이런 말이에요. 추정하다, 가정해요. 추정해요. 뭐를? That 이하의 내용을. Buying an item on sale. Um, buying an item on sale이면 할인 중인 거죠. 할인 중인 아이템을, 품목을 사는 것이 will save the money. 돈을 아낄 거라고 생각해요. Or 아니면, 자, 여기서도 or이 등위 접속자기 등위 접속사기 때문에 앞에 that절, 뒤에 that절 두 개 나란히 나왔죠. 그래서 어, 세일 중인 품목을 사는 게 돈을 아끼게 될 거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생각한대요. Something with a higher price tag. 그리고 또 여기에 assume이 생략됐죠. 뭐라고 또 가정을 하냐면 something with a higher price tag. 가격표, 더 높은 가격표가 붙은 무언가가 is better in quality. 품질에서 더 우수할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싼 게 비지떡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싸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상 그렇지도 않죠. 그쵸? 그래서 어, 비싼 게 더 품질이 좋을 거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 단정 지어 버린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Furthermore. 자, furthermore. 그럼 무슨 뜻이에요? 게다가, 더 나아가 이런 말이에요. 게다가 if a cashier, cashier는 계산원이죠. cashier가 만약에 계산하는 사람이 recommends something, 무언가를 recommend 하면 추천하다 이런 말이죠. 무언가를 추천한다면 you may feel, 너는 느낄지도 모른다. As if you needed it all along 그랬죠. As if는 as if 가정법은 과거, 가정법 과거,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as if you needed, 너가 그것을 필요로 했던 것처럼 느낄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그것을 all along 그러면 쭉, 언제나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너가 그것을 계속 필요했던 것처럼 쭉 어, 어, 쭉 필요로 했던 것처럼 느낄지도 모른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됐죠? 자, 이번에는 내용이 짧아가지고 강의도 빨리 끝났어요. 그쵸? 여러분, 이 짧은 강의도 안 듣고 필기도 안 해오시면 안 되겠죠? 자, 모두 열심히 필기해서 수업에 참여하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